신천지의 위장봉사단인 늘푸른 자원봉사단이 이만희 교주의 고향마을로 가는 길목에 벽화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 벽화 곳곳에 신천지 자원봉사단이라는 이름을 새겨서 청도 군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 청도군 현리리로 가는 길. 현리리는 이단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태어난 곳으로 이만희 교주의 선산이 있는 곳입니다. 청도군 현리리로 가는 길목의 길가 담벼락에는 벽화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이 벽화는 4년 전 신천지의 위장 봉사단체인 늘푸른 자원봉사단이 그린 것입니다. 그냥 흔한 농촌 마을 풍경을 그린 듯 보이나 곳곳에 신천지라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단순한 봉사인 줄 알았던 마을 주민들은 신천지의 홍보에 이용됐다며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주민은 어느 날 늘푸른 자원봉사단이 집을 찾아와서 벽화를 그리게 해달라고 통사정을 하길래 어쩔 수 없이 허락해줬다고 털어놨습니다. 신천지 신도들로 인한 코로나19 집단 감염 사태까지 터지자 더 이상 놔둘 수 없다며 직접 흔적 지우기에 나섰습니다. 청도 주민들이 신천지 자원봉사단이란 글자를 검정색 스프레이로 지웠습니다.
그냥 좋은 일 한다고 해서 벽을 내줬는데 나중에 <laughs> 알고 보니까 사실은 이분들은 신천지 자원봉사단이라 적어놔도 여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속은 거죠. 거짓말하고 그렇게 한 거죠.
청도군 강남면 412 경로회관 앞 벽화에도 신천지 자원봉사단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군민들은 조만간 지워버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신천지 이게 이런 줄 몰랐다 이야기죠. 이런 내용을 몰랐는데 우리가 알고 보면 이 자체를 너무 그렇더라. 그래, 저거를 없애버라. 계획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신천지가 어떤 종교인지 몰랐으나 코로나19 사태를 보면서 사회에 이롭지 않은 종교라는 것을 알게 돼 신천지 이름 지우기에 나섰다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